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봄에 비가 좀 자주 와줘야 되는데 올해는 이 봄에 비가 안 와가지고 애들이 활착하는데도 참 문제가 있고 너무 가물어서 좀 걱정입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애들 구경도 좀 하시고요. 이 바위솔의 월동도 잘 되고 참 효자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심어놔서 이 바위솔도 어, 야생화이기 때문에 묵을수록 애들이 이뻐지는 거예요. 자, 여기가 어디냐 하면 제부도 입구에 있는 랜드 도자기 공방입니다. 작년에 제가 영상 찍을 때 요거를 보여드렸어요. 썸네일도 올리고 했는데 그때는 가을이라서 바위솔들이 물도 예쁘게 들고 참 그랬는데 아직도 이렇게 덜 깨어난 애들도 있습니다. 연화바위솔 이런 애들을 깨어났지만 아, 대문자초도 있네요. 자, 요거 여기 사장, 사장님께서 직접 만들으신 요런 화분에, 자, 요런 화분들도 여기 작가님이 다 만들으신 화분이죠. 괴목을 놓고 요렇게 근사한 작품이 되었습니다. <laughs> 또 오늘도 또 가마에서 새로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토분도 있고요. 이런 대작 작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면적이 넓은 곳이에요. 그래갖고 대품 화분들, 뭐 야생화들, 뭐 바위솔들, 다육이, 선인장 모든 식물들이 다 있습니다. 자, 요런 데도 요렇게 있고요. 요런 거 이제 있는 거는 조금 저렴하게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자, 매, 매발톱. 와, 매발톱도 이렇게 무지하게 물이 지어 있으니까 예쁘죠. 풍로초가, 아, 여기서 지금 얘들 제가 알기로는 삼 년째인가 살고 있는 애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요 저렴이 화분들 보여드렸죠. 칠천 원, 뭐 세 개 만 원, 하나에 오천 원 이렇게 하는 화분들, 이웃님들이 그래도 여기도 이제 제부도 입구기 때문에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오셔서 저 많이들 골라 가셨어요. 지난번보다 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웃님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묶어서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세트로 하면은 이게 이제 낱개 판매도 이제 가능하기는 하죠. 하지만은 세트로 이렇게 묶어서 판매하면은 이게 좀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할 수가 있어요. 다 예, 모양이 다 다른 아이들로 이렇게 깔맞춤은 했네요. 깔맞춤해서 <laughs> 이렇게 세 개의 한 세트씩 이렇게 나가는 아이들. 자, 가격하고 사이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로 나온 화분들입니다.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지만 하나씩 낱개로도 판매가 가능하니까 어, 제가 하나하나 가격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코발트 빛이죠. 뭐 제가 어, 이 화분에 대해서 솔직히 전문적인 견해도 없고 해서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것도 없고요. 그냥 이웃님께서 직접 보시고 요 디자인이나 가격면 이런 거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에 지금 사이즈가 적혀 있는데 요 왼쪽에 적혀, 적혀져 있는 요 사이즈는 입구에 여기 넓은 쪽 입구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십오 하면은 이제 여기 요 입구 요 사이즈예요. 그리고 십 센티미터 풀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이즈 가늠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또 십사라고 적혀 있는 거는 요 다리, 다리 포함해서 전체 높이를 재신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요거 한 개 낱개 가격은 구만입니다. 구만 원입니다. 이웃님들께서 요거 가격 잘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원형인데 약간 사각 느낌 나는 그런 원형이에요. 자, 요 아이도 이제 요걸 한번 풀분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렇게 십 센티미터 풀분이 쏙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어, 여기 원형인데 십 센티미터 풀분을 넣었는데도 그래도, 어, 좀 넉넉하죠. 그렇지만은 요거는 이제 십 센티미터로, 어, 선생님께서 적어 놓으셨어요. 여기 직경은 십 센티미터고요. 다리, 다리 포함해서 요거는 이제 코발트하고 옹기 유약을 두, 두 번 담금질해서 만들으신, 자, 요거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 요거 한 개 가격이에요. 그리고 또 요쪽에 요 아이도 타원형입니다. 타원형 여기 긴 쪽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는 요 아이도 다리 포함해서 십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요것도 한 개 가격이 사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한 개 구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요렇게 했는데 요게 다 합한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하지만 세 개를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만 원이 내려가죠. 그래갖고 십오만 원에 이웃님들께 나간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일 번 이렇게 코발트 색상 요런, 어, 세 개 한 세트로 나가는 아이입니다. 어, 십오만 원씩 드려요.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자, 요번에는 요게 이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도 세 개가 한 세트예요. 요거 타원형이지만은 옆모습을 보시면, 어, 이렇게 높낮이가 약간 차이가 나는 요런 양쪽으로 귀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를 보면은요, 입구 사이즈 넓은 쪽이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요. 어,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 얘는 누구실까요? 여보세요? 화초씨 비키세요. <laughs> 왜 거기서 말도 잘 들어. 비키란다고 비키네. <laughs> 자, 다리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거는 이제 낱개 판매 하나를 하면은 팔만 원에 판매를 하겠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원형이에요. 원형인데 여기 이제 세 개 세트로 나가면은 같은 이렇게, 어, 같은 스타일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세트가 되는 거죠. 자, 요 원형 화분은 직경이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도 요 다리 포함해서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겠습니다. 요거는 한 개 낱개 판매를 하면은 삼만 오천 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쪽에도 요것도 살짝 타원형이에요. 아, 이것도 멋스럽네. 자, 타원형 요, 여기 넓은 쪽, 어, 십오 센티미터예요. 넓은 쪽 사이즈가. 그리고 이것도 발 포함해서 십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는. 이것도 한 개 낱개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그래서 요게 세 개 세트가 총 가격은 십사만 오천 원이지만 세 개를 세트로 하실 경우에는 십삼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낱개 판매도 가능하니까 이것도 이제 가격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이 번 세트였어요.
이번에는 삼 번 세트입니다. 장미 문양이 입체적으로 달려있죠. 자, 요렇게 세 개가 요 아이도 한 세트인데요. 하나는 장미 문양이 달려있고 하나는 연밥, 연잎이 이렇게 달려있는, 포인트로 달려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는 귀가 달려있고요. 자, 원형 화분이에요. 요쪽에 있는 아이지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요거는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요거 한 개 낱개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옆에 이렇게 살짝 벌어지게 느낌 있게 포인트도 주셨어요. 이렇게 양쪽에 귀도 달려 있고요. 이 아이도 입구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고요. 높이도 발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보다는 조금 높이가 높아요. 자, 이거는 한 개 낱개 가격이 육만 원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아이는 이제 연밥이랑 연잎이 이렇게 포인트로 달려 있죠. 이 아이는 직경, 이건 원형이에요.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세 개 합한 가격이 십구만 원이에요. 그런데 세 개를 만약에 세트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십칠만 원에 드린다고 해요. 어, 요거는 이만 원이나 다운해 주셨네. 그리고 낱개로도 판매 가능하니까 이웃님들 가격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삼 번 세트였어요. 이번에는 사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장미 문양이 입체적으로 달려 있어요. 이 장미 문양 만들기가 조금 손이 많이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장미 문양 달려 있고 양쪽으로 귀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살짝 타원형이에요. 자, 넓은 쪽 입구 사이즈가 이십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저 제일 요중에서 몸값이 비싸요. 요거는 한 개 판매 가격은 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도 이것도 이제 살짝 타원형이죠. 자, 입구 사이즈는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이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한 개 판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것도 이제 살짝 둥근 타원형이에요. 음, 이거는 십육 센티미터예요. 입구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발 포함해서 십삼 센티미터. 이거는 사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한 개 가격. 그러니까 갖고 요 세 개의 가격이 토탈 십구만 원이에요. 근데 요것도 또 이만 원 다운 시켜주셨네요. 세 개를 세트로 한꺼번에 하실 경우에는 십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낱개 판매 가능합니다. 자, 요것도 사 번 세트였어요. 이만 원이 다운이 됐네요. 이번엔 오 번 세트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원형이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약간 꽃잎 모양인 듯 그렇게 약간 이렇게 에, 뒤로 접어서 이렇게 무늬 모양을 만들으셨어요. 디자인이 좀 특이하죠.
자, 요거 아이가, 어, 여기 넓은 쪽 입구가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요것도 코발트 색상입니다. 그리고 다리 포함해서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예요. 어, 요거는 한쪽에는 요렇게 손잡이 모양, 한쪽은 요렇게 구멍 뻥 뚫린 귀걸이 모양 요렇게 생겼네요. 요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소장하시려면 요런 것도 가치가 있는 거예요. 약간 특이한 포인트가 되죠. 양쪽 똑같은 것보다. 자, 십팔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요 아이는 팔만 원에 판매합니다. 한 개 낱개 가격이고요. 그리고 요쪽에 요것도 이제 타원형, 제가 또 멋스럽다고 말씀드린 요 아이도 양쪽으로 이렇게 귀가 달려 있습니다. 요것도 입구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것도 이제 옹기 유약, 코발트 유약, 어, 두 번 담금질 하신 거예요. 유약. 자, 이것도 한 개 낱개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는 이것도 이제 정사각, 직사각, 어쨌든 약간, 음, 좀 기형적인 그런 사각입니다. 요것도, 어, 십이 센티미터예요. 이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요거는 약간 롱이에요. 어, 입구 사이즈에 비하면 롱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다리 포함해서 십육 센티미터. 요것도 낱개 판매하면 삼만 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요게 세 아이를 합한 가격이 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 아이는 조금 저기 해서, 어, 가격이 만 원이 내, 내려갔어요. 세 개 세트로 하실 경우에는 십팔만 원이고요. 자, 한 개 한 개 낱개 판매 가능하니까, 어, 잘 확인해 보시기를 바래요. 이번에는 육 번이 되겠죠. 육 번 세트입니다. 자, 이쪽에 있는 아이가 요게 롱이에요. 롱분입니다. 어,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나 되는 요런 롱분입니다. 이거는 무슨 기암절벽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웅장한 그런 느낌이네요. 음, 멋있다. <laughs> 자, 요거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요건 십일 센티미터예요. 원형입니다. 그리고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자, 요거는 롱분에 속합니다. 요런 아이는 뭐 좀 늘어지는 식물들, 뭐 켄트마이저, 으아리 이런 아이들 심으시면 좋겠어요. 자, 요거는 낱개 가격이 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그냥 요렇게 표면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고, 뭐 장미 문양이라던가 저 다른 이렇게 포인트 그런 문양이 없기 때문에 저런 문양이 들어간 뭐 장미나 연밥 이런 거 문양 들어간 아이들보다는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 그 점은 이웃님들이 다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육만 원이고요. 그리고 요쪽에 요것도 약간 원형이기는 한데 옆에서 한번 보셔야 되겠죠. 옆에 요렇게 이, 딱 떨어지는 그런 원, 원형이 아니고 약간 찌그러진 듯 하면서도 높낮이도 살짝 다릅니다. 자, 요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가장 높은 쪽 재에서 십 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네요. 높이는 이쪽 높은 쪽이 살짝 높으니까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롱다리 시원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한 개로 낱개 가격은 오만 원에 판매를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아이는 이것도 원형이에요. 살짝 찌그러지기는 했지만 이 수제 화분들이 동그란 아주 딱 떨어지는 원형, 딱 떨어지는 사각 이런 아이들은 없습니다. 수제이기 때문에 약간씩의 변형은 있어요. 자, 요거는 원형 직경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다리, 롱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예요. 요거는 한 개 낱개 가격이 삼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게 한 세트로 세 개 가격을 다 합해서 보면은 십사만 원이 되겠죠. 근데 요것도 또 세트로 하시면은 만 삼, 십삼만 원, 아이고, 십삼만 원에 두신다고 합니다. 요것도 낱개 판매 가능하니까 가격 확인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육 번 세트였어요. 이번에는 칠 번 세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 옹기 색상인데, 옹기 유약인데, 요거는 이제 저 유약 저번에 우리가 공부를 했죠. 유약의 농도에 따라서 색상이 진하고 연하고 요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요 아이는 옹기 유약인데 살짝 연하게 나왔어요. 어, 아주 고급스러운, 어, 갈색, 음, 그런 색입니다. 자, 넓은 원형 아이예요. 이 아이도 높이도 알맞고, 와, 사이즈도 요거 좀 몇 개 합식하기는 딱 적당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어, 원형이기 때문에 요거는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리도 어쨌든 이 수제 화분의 장점이 그거죠. 롱다리라는 점, 통풍을 <laughs> 생각해서 롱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요게 오만 원이에요. 한 개 낱개 가격입니다. 오만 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가 요것도 이제 원형인데, 자, 장미 문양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아, 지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장미 문양이나 이렇게 좀 입체적인, 음, 문양 포인트가 달려 있을 때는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 자, 사이즈는 입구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또 이 아이도 롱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장미 문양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이십 센티미터고 이 아이는 입구가 십오 센티미터라도 그래도 가격은 똑같이 오만 원이에요. 이 아이가 좀 작기는 하지만 장미 문양 요 포인트 때문에 가격은 오만 원씩 두 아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는 얘도 포인트로 귀가 한쪽이 달려 있어요. 한쪽은 없고, 요런 게 다 바로 이게 포인트예요. 그죠? <laughs> 자, 요거는 살짝 롱 화분입니다. 이것도 입구는 원형이에요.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해가지고 십칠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 한 개 낱개 가격은 사만 원 판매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로 하면은 십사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또 우리 작가님께서 만 원을 저렴하게 세트로 하시는 분들께는 십삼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낱개 판매 가능하니까, 어, 가격 확인 잘 하시고요.
이번에는 팔 번 세트인데요. 아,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는 또 어떤 꽃을 심어도 예쁘죠. 이 꽃하고 화분하고는 색상이 대비되게 심으셔야 합니다. 밝은색 색상 화분에는 어, 좀 이렇게 진한 색상의 꽃을 빨간 거나 이런 거 심으시고, 좀 어두운 색상 있죠. 뭐 옹기 진한 커피색이나 뭐 검은색 이런 화분에는 어, 하얀 꽃 피우는 아이들, 그렇게 대조적인 색상으로 꽃하고 화분하고 참 초이스를 잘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분들 잘 아시겠지만. 자, 여기 어, 원형 화분이고요. 요것도 약간 높고, 자, 이렇게 롱 화분 이렇게 세 아이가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하얀색 화분 이게 좀 특이해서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콕콕콕콕 찍어서 입체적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문양이죠? 무늬가 아니고. 자, 사이즈를 볼게요. 이거는 원형입니다. 자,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발 포함해서 십삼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낱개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보다 살짝 높아요. 그 대신에 이제 입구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발 포함해서 이쪽에 있는 아이보다 살짝 키가 높습니다. 자, 이 아이도 가격이 육만 원이에요. 자, 육만 원. 그리고 이쪽에 막둥이는 <laughs> 저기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는 발 포함해서 십칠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이거는 사만 원이에요. 낱개 가격. 그런데 세 개 한꺼번에 같이 세트로 하시면은 요게 이제 총 합한 금액은 십육만 원인데, 어, 작가님께서 이것도 세트로 하시면은 십오만 원 요렇게 주신다고 합니다. 자, 팔 번입니다. 낱개도 판매 가능합니다. 구 번 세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화분 아주 큼직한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옹기 유약이 투톤으로 코발트 살짝 섞인 이렇게 투톤 색상이 나왔습니다. 유약 두 번 처리하신 거예요. 자, 원형 직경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고요. 아주 사이즈 좋죠. 그리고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사 센티미터. 이 아이는 낱개 판매하면은 칠만 원에 판매가 되겠고요. 이번에도 이렇게 수작업 필요한, 어, 장미 문양이 달린 아이입니다. 이거는 정사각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양쪽에 귀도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정사각이니까 십오 센티미터예요. 입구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여기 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칠만 원이에요. 장미 문양이 달렸지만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보다 조금 사이즈는 작아도 장미 문양 때문에 저 아이가 가격은 칠만 원 똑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막둥이, 아유 귀여워라. 얘는 귀엽지만 얘들이 워낙 커서 그렇지 얘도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것도 원형 화분인데 이것도 한쪽이 살짝 높고 한쪽이 살짝 낮고 요렇게 포인트가 은근히 다 숨어 있는 거예요. 요 수제 화분들의 매력이죠.
자, 요거는 이제 직경 십삼 센티미터고, 어, 높이는 발 포함해서 구 센티미터입니다. 여기는 삼만 원이라고 하세요. 한 개 낱개 판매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세 개 가격을 계산을 하니까 십칠만 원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것도 세 개를 세트로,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십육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구 번 세트예요. 가격 확인 잘 하세요. 이번에는 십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자, 십 번 세트도 이게 유약이 묘하게 묘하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네요. 자, 요렇게 살짝살짝 들어갔습니다. 코발트빛이. 자, 여기 제일 큰 아이 사이즈를 먼저 볼게요. 이것도 약간 타원형이에요. 아주 둥근 원형은 아닙니다. 살짝 타원형. 요 아이가 입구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자, 다리를 포함해서 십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한 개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또 이쪽에 있는 아이는, 어, 이쪽에 있는 아이하고 좀, 음, 모양이 비슷하죠. 하지만 이게 수제 화분이라서 똑같은 모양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유약 색상도 달라요. 요거는 코발트 빛이 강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옹기, 옹기 유약 색상이 강하고요. 요렇게 또 비교를 하라고. 자, 자, 요게 이제, 어, 두 번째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직경이 십육 센티미터고 여기 다리 포함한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육만 원에 판매를 해요. 요거 한 개 낱개 가격은. 그리고 여기 막둥이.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저 까먹고 했네. 자, 막둥이는 이것도 원형이지만 요 아이도 살짝 높낮이가 다릅니다. 그렇죠? 옆에서 봐야지 요거는 표시가 나요. <laughs> 자, 요런 막둥이는, 어, 이 직경, 요 입구 사이즈도 십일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높이도 다리 포함해서 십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요거 삼만 원이에요. 세 아이를 합한 가격은 십오만 원이고요. 여기에서 또 만 원을, 어, 인하해 주신다고 합니다. 세 개 세트로 할 적에는 십사만 원 되겠습니다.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요거는 십 번 세트였어요. 요번에 보실 아이들 삼 종 세트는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코발트 유약이 아주 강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옹기 유약이 이렇게 투톤으로 요것도 두 번 담금질 하신 거예요. 자, 요렇게 요런 무늬, 문양이 저는 참 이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자, 요렇게 살짝 옆으로 벌어지면서 꽃잎 형태, 꽃잎 형태를 닮았습니다. 약간 타원형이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귀도 달렸습니다. 요게 이제 사이즈가 커요. 자, 이렇게 입구 사이즈가 여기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다리 포함해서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요거는 가격이 십만 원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네요. 요거 한 개 가격은 그렇죠. 십만 원 정도는 뭐 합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자, 한 개는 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요 두 번째 아이는 이것도 원형이지만 제가 뭐 항상 말씀드려요. 원형이지만 위를 싹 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높낮이가 다르고요. 자, 여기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살짝 높이감도 있습니다. 다리 포함해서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자, 이 아이는 사만 원에 판매를 하실 거고요. 낱개 가격입니다. 이거 하나 가격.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이쪽에도 여기, 어, 손잡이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귀가. 음, 자, 이 아이는, 어, 사각 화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다리 포함해서 십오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사만 원에 낱개 판매가 가능하고요. 지금 요 세 아이를 합한 가격이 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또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은 요것도 만 원 각각 깎아주신대요. 그래갖고 십칠만 원에 요렇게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일 번이었어요. 요것도 확인, 가격 확인 잘 하시고요. 이웃님들 오늘 십일 번까지 어, 삼 종 세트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웃님들이 이제 마음에 드시는 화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지난 영상에 이제 올 들어서 처음 영상이 나갔는데 그때도 많은 이웃님들이 어, 주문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여기 작가님께서 참 감사하라고 말씀을 드리래요. 그리고 이번에도 어, 아이들이 좀 특별하고 좀 귀한 아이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가격도 또 세 개 세트로 하시면은 만 원씩 또 저렴하게 해주시고 하니까, 물론 낱개 판매도 가능하니까 제가 이제 가격표 잘 보여드렸습니다. 그거 보시고 또 헷갈리시면 이렇게 캡처 하셔서 사진을 보내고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